EQS. EQS 세단인데 어, 앞에 레이더가 있어. 음. 그리고 그래서 빛이 나오고. EQS 오백팔십 문을 열면 이런 식으로. 오, 되게 넓다. 엄청 넓은데? 와, 뭐 이래? 여기 또 공간이 있네. 와, 야, 이거 도어도 frameless야. 멋진데? 불빛이 나오죠? 이렇게 가운데로. 와, 멋지다. 가운데 저게 좀, 좀, 좀 그렇다. 여기 가운데 튀어나온 거. 다른 이큐에스는 안 그래요. 여기 옆에 보면 이것도 이큐에스거든요. 근데 이게 약간 옵션이 다른 것 같아. 음, 옵션이 다른 걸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궁금하잖아. 이야, 이야, 저거 봐. 봤어요? 웰컴 봤어? 와, 가운데 공간이 있었네. 이걸 못 봤네 아까. 가운데도 수납 공간이 있고 C타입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. 음. 야, ambient도 장난이 아니네. 야, 이거 그러니까 디자인이 딱 어느 정도 이제 좀 완성도 높게 만드는 다음에 전 라인업에 어느 정도 다 적용을 시키는 것 같아요. 어, 이런 아이디어 너무 괜찮다. 그냥 좋게 만들어서 모든 것을 고급스럽게 만든다. 괜찮은 전략 같은데? 이야, 이거 봐. 우와. 이야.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되고, 컵을 놓으면 딱 잡아주는 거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음악이 있어. 뮤트. 이거 가운데 뭐야? 대단하다. P. Skip. 모든 메뉴가 다 되는 건 아니다. 스타트 있고. 양문이, 오, 되게 꼭 꽤 깊다.
재질이 괜찮은데? 아, 이거 오픈하는, 이렇게 열면 열린다. 여기 버튼이 있어요. 여기, 여기 이쪽에 버튼. 그리고 ambient light도 뭐 이 슈퍼 스크린이 마음에 들어 너무. 뚝, 뚝, 뚝. 그리고 이게 곡면이에요. 곡면 휘어져 있어. 어, 좋은데? Ambient light를 꼭 봐야 되냐? 네, 저는 ambient light가 너무 좋아요. 이거를 한번 문을 열었다가 활성 좀 시키고. 우와! 아, 너무 이쁘잖아. 이야, 저기 뒤에까지. 와, 미쳤다. 너무 이쁜데? 이렇게 다른 색으로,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. 오, 햅틱이야, 햅틱. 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네. 이야, 너무 이쁘다. 우와, 이거를 만약에 깜빡이 넣으면 안 되는구나. 그것까지는 안 되는구나. 우와. 아니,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는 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래도 이렇게 나오고, 여기 옆에도 이렇게 나오고. 와, 진짜 멋지다. 음. 오, 순간 놀랬네. 여기 위에서 나올 거라고. 이런 걸 좀 다른 데서도 적극적으로 도입했으면 좋겠다 라는 거고, 썬루프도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서 이렇게 보여진다. 천장고도 은근히 높아요. 이게 약간 세단 형식이지만 높고 이런 식으로 거울로 있다. 어, 재질도 약간 이건 천 느낌인데, 여기는 약간 가죽, 되게 질 좋은 가죽 느낌인데, 약간 다양한 가죽도 좀 두 개가 섞인 것 같아. 약간 가죽으로 덧댄 그런. 이야, 멋지다잉. 뒤로 가볼까요?
오, 이거 빛, 빛 나오는 거 봐. 아우, 뒷좌석도 좋다. 너무 좋은데? 어우, 오, 팔걸이 봐. 오, 이거 뭐야? 오, 이건 무선 충전기 되는 거다. 볼 수는 없고, 여기는 그 저거 있죠. 태블릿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매뉴얼이라는 게 있는 거 같으면 여기 이렇게 무슨 디바이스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. 오, 그리고 컵 홀더는 이런, 이런 식으로 한번, 한번 누르면 여기 이렇게 꽂을 수 있게, 그리고 이렇게 살짝 누르면 네, 컵 홀더 방식은 다 비슷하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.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렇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. 이야, 멋지다. 그리고 공간도 넓어. 응. 와, 이거 뭐야? 뭐가 이렇게 나와 있어. 불이 나오는 것 같은데? 지금, 어, 불이 이렇게 나오네요. 어, 이큐에스를 보고 있습니다, 지금. 오, 이렇게 통째로 다 내려오는 거야. 이거는 지금 없으니까 못 보는 거고. 전기차인데 이거 사륜구동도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고. 맞나? 야, 공간이 엄청 넓네, 이거. 이야. 그 유리가 닫힐 때 올라가요. 이렇게 딱 올라가. 이렇게 나오죠? 오, 야, 시인성 엄청 괜찮은데? 와, 뭐야? 너무 이쁘잖아. 휠이 좀 <laughs> 그렇다. 여기 껴주는 휠은 그냥 일반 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래쪽에 오, 이렇게 나온다.